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주한미군이 내란 특검의 경기 평택 오산기지 압수수색에 대해서 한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항의의 뜻을 전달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십육 일 헤럴드 경제 취재를 종합하면은 주한미군 지휘협상 소파라고 하죠. 합동위원회 미국 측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데이비드 아이버슨 주한미군 부사령관이 지난 삼 일 외교부에 항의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이버슨 부사령관은 서한에서 특검이 실시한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우려를 표명하기 위해서 이 서한을 뭐 보낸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주한미군 지휘협상이 협정이 준수되지 않은 이유에 대한 설명을 요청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하고 있는 조은석 특검팀이 지난 칠월 이십일일 미군의 허가나 사전협의 없이 오산기지 내에 있는 한국공군방공관제사령부 제일 중앙방송통제소, 이걸 엠씨알씨라고 합니다. 여기를 압수수색을 한 것이 소파에 위배된다면서 항의하고 또 해명을 요구한 것입니다. 주한 미군이 동맹인 한국 정부에 공식 서한을 보낸 그 보내서 우려를 표명한 것은 정말 대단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 당시에 내란 특검은 오산기지 안에 있는 한국항공우주작전본부 건물에 자리해 있는 엠씨알씨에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드론 작전사령부가 작년 시월 십일월 평양 무인기 작전에 나섰을 때 공군작전사령부의 예하에 방공관제사령부에 협조 공문을 보냈는지 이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합니다. 아, 드론 사령부가 사전에 무인기 작전과 또 관련해서 공군과 공유했을 가능성을 들여다보겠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엠씨알씨는 한미연합 합동자산을 활용해서 한국 방공식별구역, 이걸 카디즈라고 하죠. 여기에 있는 모든 비행물체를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탐지 통제 대응하는 핵심 지원 통제 시스템입니다. 엠씨알씨가 위치한 케이에이오씨는 한국군과 미군이 공유하는데 함께 근무하는 구역과 한국군과 미군이 따로 근무하는 구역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내란 특검은 한국 공군의 방공관제사령관의 승인을 받아서 한국군이 관리하고 있는 구역과 또 자료에 대해서만, 자료에 대해서만 압수수색을 실시한다고 했는데 미군과 전혀 무관하다고 그렇게 밝혔지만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주한미군 측은 출입구와 통로 등을 미군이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미군의 허가나 사전협의가 있어야 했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SOFA 규정에 따라서 외부인의 미군 기지 출입 시에는 미군의 허가 또는 협의가 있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내란 특검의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거론한 데 이어서 주한 미군이 한국 정부에 공식 항의하고 해명까지 요구함에 따라서 한미 관계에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은 혈맹입니다. 굳건히 지켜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미동맹 자체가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오판은 결국 대한민국 전체의 위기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